사람들의 많은 기대를 받았던 차세대 걸그룹 중 하나가 엔믹스입니다. 하지만 해외 쪽 반응이 괜찮았던 반면 안타깝게도 국내에서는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엔믹스. 엔믹스의 꽃, 엔믹스의 비주얼 멤버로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고 뮤직뱅크에서 무려 천년돌 아이브 장원영을 미모로 두들겨 팼다고 난리가 나기도 했던 바로 그 여자 설윤. 교정에서 장원영이 이날 얼마나 많이 긴장했었을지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설윤이 입 벌리면 안 되는 이유라며 난리가 났습니다. 설윤을 처음 본 건데 정말 못생겼고 마치 할머니 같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엔믹스 설윤 이빨 틀리다 논란. 얼굴이 예쁘고 아름다워 보이려면 많은 조건을 충족시켜야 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얼굴의 전체적인 균형이 잘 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설윤은 이빨에서 균형이 무너져 보이고 그래서 못생겨 보이고 웃을 때마다 틀니 같으니까 입 벌리지 말고 아무튼 입 벌리면 추하다. 그래서 설윤 끝났다, 망했다, 폭망했다. 사실 장원영은커녕 안유진한테도 발리는 게 설윤인데 그러니까 장원영 안유진과는 레벨이 다른 애야 라는 비하도 있었습니다. 설윤은 못생긴 여자인 것입니다. 왜? 이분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니까 심한 경우에는 마치 백설공주한테 사과 줄 것 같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마녀가 백설공주에게 독사과를 주었고 공주는 그걸 먹고 죽었는데 그 마녀 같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치아가 자연스럽게 곡선이 있어야 하는데 일직선인 걸로 볼 때 시술이 잘못된 것으로 보인다며 성형이 망한 케이스라는 주장도 있었지만 이건 교정이 잘못된 게 아니라 몸이 비대칭인 것인데 코와 입이 다 삐뚤어진 건 몸이 비대칭이다 보니 얼굴도 같이 비대칭이 된 것이고 사실 자세를 삐뚤게 앉아서 공부했더니 자신의 한쪽 다리가 짧고 코와 입은 다 비대칭 되었다고 경험담을 말하는 이도 있었습니다. 설윤은 과거 얼굴과 비교해 봤을 때 이빨 교정을 한 것으로 추정된다는 말이 데뷔 때부터 많았습니다. 설윤은 몸이 비대칭이고 얼굴도 비대칭이며 그래서 망했다, 못생겼다. 왜? 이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여돌은 진짜 설윤급으로 생겨도 무조건 못생겼다고 쳐맞는 것 같은데 니네들 여적여 진짜 장난 아니라며 일침을 가하는 분도 있었지만 어쨌든 설윤을 비꼬고 비하하는 말들이 많았던 게 사실이고 심지어 가만히 있던 르세라핌 카즈하가 승리했다고 비교하는 말도 있었습니다. 설윤은 카즈하보다 못생겼고 카즈하가 이겼다. 왜? 이분들이 비교를 하고 그렇게 결과를 내놨으니까. 그러나 사실인지 확인해 볼 수 없지만 자신을 진짜 교정인이라고 밝힌 분은 저것은 무조건 교정이 잘못된 것인데 설윤 얼굴 케이스는 예쁜 얼굴이라 발치 교정하면 안 되는 것인데 의사가 합죽이 입될 가능성을 얘기해주고 발치 권유를 안 했어야 하는 게 맞다고 주장을 하였고 권유를 안 했음에도 본인 의지로 발치한다고 해서 한 거면 뭐라 할 수는 없는 거지만 솔직히 발치해야 더 드라마틱하게 교정 효과 난다고 해서 치과 여러 군데 가서 상담을 받아봤었는데 양심적인 의사 선생님들은 합죽이 입 된다고 무조건 비발치로 해야 한다고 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비발치로 교정을 했는데 설윤이 발치로 저렇게 된 거는 돌이킬 수도 없는 것이라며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최근 올라온 여러 모습들을 살펴보면 설윤은 교정을 한 것인지 아닌지와는 상관없이 예쁜 얼굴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지금까지 보셨던 다소 못생긴 설윤 짤들은 못생겨 보이게 나온 캡처 짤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못생겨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라 생각을 하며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